이렇게 오늘 매도 계약 한 건이 이루어져 가지고요. 또 가족들과 함께 오랜만에 지방 와서 일도 하고 돈도 벌고 놀기도 놀고 맛있는 것도 먹을 겸 겸사겸사 내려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세가보다 저렴하게 낙찰받고 전세가로 모든 투자금 회수한 다음에 오히려 투자 원금까지 챙기고 그 다음에 2차 수익 실현까지 해서 exit까지 완벽하게 해버리는 썰을 쓸어 지방에 내려왔습니다. 네, 또 경부고속도로 열심히 타고 내려왔고요. 원래는 그냥 위임장으로 대체하려다가 그냥 겸사겸사 해서 가족들과 함께 내려왔습니다. 오늘 영상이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또 이렇게 오늘 매도 계약 한 건이 이루어져 가지고요. 매도 계약서를 쓰러 왔고, 원래는 그 위임장이랑 이거 다 보냈는데, 제가 이번에 SUV를 하나 뽑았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한번 즐겨볼 겸, 그리고 또 가족들과 함께 오랜만에 지방 와서 또 일도 하고 돈도 벌고 놀기도 놀고 맛있는 것도 먹을 겸 겸사겸사 내려왔습니다. 네. 참 우여곡절 많았던 아파트고요. 드디어 좋은 임자분을 만난 것 같아서 오늘 계약서를 즐거운 마음으로 내려왔습니다. 항상 그동안 이제 성과가 없을 때, 그러니까 낙찰을 받고, 처음 물건을 확인하고 인테리어를 하고, 그 시기까지는 어찌됐든 수익을 거둔 활동이 전혀 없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참 내려올 때 그리고 올라갈 때 참 다양한 생각을 가지게 만드는데, 오늘은 이제 수익을 드디어 거두는 날이기 때문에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계약 멋지게 마무리하고요. 그 다음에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그 다음에 오늘 요 계약 관련해 가지고 후기까지 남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러면은 지금 계약을 진행하러 한번 가볼게요. 아유, 안녕하세요. 네, 매매 계약을 마치고 나왔습니다. 네, 우선은 굉장히 좀 선하신 분이셨는데 네고 과정은 살벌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주삼이도 많은 부분 양보를 했고요. 주삼이가 지금 사실 더운 밭 찬 밭 가릴 때가 아닌데 또 그 와중에 또 끝까지 한번 딜은 했고요. 어찌됐든 저도 충분한 양보를 해드렸고, 매수자분도 이 정도 금액이면 충분히 납득하실 금액이고, 또 제 입장에서도 잔금 날짜가 빠르다는 장점이 있어서 그렇게 시원하게 매매 계약을 진행을 했습니다. 네. 이 아파트가 굉장히 낙찰받을 때부터 굉장히 힘들게 했었고 애를 먹였었던 아파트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네, 그런 아파트 너무 많아가지고 또 주삼이가 워낙 썩은 아파트 전문이다 보니까 참, 어찌됐든 이 아파트 매가 자체가 엄청나게 저렴한 아파트였기 때문에 사실 수익률 측면에서 봤을 때는 엄청나다. 거기에다가 제가 이제 가장 좋아하는 투자, 낙찰받고 전세가보다 저렴하게 낙찰받고 전세가로 모든 투자금 회수한 다음에 오히려 투자 원금까지 챙기고 그 다음에 2차 수익 실현까지 해서 엑시트까지 완벽하게 해버리는 그 플랜에 따라서 움직여졌던 아파트여서 주삼이 입장에서는 또 하나의 훌륭한 성과를 남겨준 아파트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좀 이것저것 좀 부탁을 좀 하셨는데 제 입장에서는 좀 받아들여 드리기 좀 어려운 조건이셨고, 제가 정중하게 좀 그렇게는 도와드리긴 힘들겠다 말씀 주시니까 또 쿨하게 또 바로 알겠다고 그러면은 수긍을 해주셔서 거래는 아주 그냥 웃는 분위기 속에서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가족들과 함께 먼 남쪽 지방까지 내려왔었어 가지고요. 저녁 맛있게 소고기, 네. 돈 좀 벌었으니까 좀 한번 <laughs> 사치를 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고기 한번 멋지게 먹고요. 2박 3일 동안 즐겁게 놀다가 올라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주삼이 또 한 건 매도했다라는 거 안내 드리고, 관련된 수익정산 영상은 또 준비해서 제가 추구하는 투자가 어떤 것인지 또 좋은 예시로 보여드릴 수 있겠고, 그 다음에 항상 부동산 투자라는 것이 돈이 많아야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기 쉬운데, 물론 돈이 많으면 편하고 좋습니다. 하지만 주삼이도 예전에는 돈이 없었고, 주삼이는 이런 방식으로 투자 자금을 늘렸고 수익 실현을 했었다. 그리고 지금 그것들이 모여서 좀 더 크고 더 많은 물건들을 도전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요렇게 오늘 매도 영상 마무리하고요. 이제 관련돼서 또 내용 정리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큰 인사이트 드릴 수 있는 영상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삼이 고정 댓글에 주삼이와 함께하는 경공매 1대1 명품 컨설팅과 그 다음에 온라인에서 내가 원하는 시간에 수강하실 수 있는 온라인 동영상 스터디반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주삼이와 함께 또 경공매에 도전하시고 싶으시고 미래를 바꾸신 분이시라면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한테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제가 더 좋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